안녕하세요. 두잇의 유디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면 갤럭시 사용자들이 부러워질 때가 있는데요. 바로 삼성페이와 통화녹음 기능 때문입니다. 특히 통화녹음의 경우 업무 처리에 통화가 필수적인 분들에게는 아이폰 구매를 망설일 수밖에 없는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통화녹음은 직장 상사의 업무 지시나 거래처 간의 중요 내용을 리마인드하는 데 편리하며 폭언이나 사기 등의 피해 사례를 남길 수 있는 순기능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폰에서도 통화녹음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하고 편리한 기능의 앱 스위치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통화녹음 앱이라고 다운받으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는 경우를 종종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스위치는 국내 스타트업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앱으로 음성 녹음은 물론이고 녹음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해주기 때문에 굳이 음성을 다시 들어보지 않아도 빠르게 통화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운로드는 앱스토어에서 스위치를 검색하시거나 영상 설명 댓글란에 링크를 통해서 앱을 받으시면 됩니다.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을 하면 가장 먼저 통화 내역을 볼 수 있는 최근 활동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먼저 이벤트와 스위치 앱 가이드에 대한 배너가 눈에 띄고요. 제일 하단에는 최근 활동 외에 연락처, 키패드, 내 정보 메뉴가 있습니다. 많이 익숙하시죠? 기본 통화 어플과 유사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스위치 앱은 기본 통화와 똑같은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연락처도 모두 그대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따로 등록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먼저 스위치에서 통화를 하려면 본인 인증을 완료해야 합니다. 하단에 연락처나 키패드를 누르면 본인 인증 안내 문구가 나타나는데요. 스위치 번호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스위치 앱을 사용할 나라를 선택하고 인증까지 완료하시면 됩니다. 완료가 되면 내 정보에 내 휴대폰 번호와 스위치 번호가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화 녹음을 테스트해보기 위해 바로 전화를 해봤는데요. 전화를 걸면 자동으로 녹음 기록이 켜진 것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소리 차단과 키패드, 스피커폰으로 듣기 모두 가능합니다.
여보세요?
어.
뭐해?
아침 먹었지. 야, 근데 나 안- 아침에 편의점 알바가 샌드위치 줬다?
어.
왜 줬는지 알아?
아, 보나마나 유통기한 지났겠지.
<laughs> 유통기한 삼십 분 남았다고 그냥 가져가래. 아, 내가 불쌍해 보이냐?
아.
기본 전화보다는 통화 음질이 조금 떨어지지만 통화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통화 음질은 꾸준하게 업데이트로 개선하고 있다고 하네요. 스위치는 네트워크를 통한 전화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환경에서 와이파이, 엘티이를 이용해야 끊김 현상이 없고 좋은 음질로 통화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던 기능이 있는데요. 통화를 마치고 나면 최근 활동에서 통화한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 눌러보면 통화 내용이 텍스트로 변환되어 채팅 형태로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듣고 싶은 부분을 클릭하면 그 부분만 음성으로 다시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비즈니스 관련 통화 시에 업무 내용이나 준비할 서류 등이 텍스트로 기록되면 정말 편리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녹음된 내용들은 쉽게 링크 형태로 공유를 할 수가 있고요. 음성이나 텍스트를 다운받으시려면 유료 플랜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스위치는 전화를 거는 것뿐만 아니라 전화를 받을 때도 통화 녹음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다만 본인에게 전화가 오면 기본 통화 앱을 통해 전화가 걸려오기 때문에 통화 녹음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화가 스위치 어플로 오도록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요. 방법은 가장 처음 본인 인증 후에 생성되었던 자신의 스위치 번호를 이용해 착신전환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번호로 전화가 오면 자동으로 내 스위치 번호로 전화를 연결해주는 방식입니다. 근데 뭔가 신청하기 귀찮죠? 그래서 그런지 스위치 어플에서 착신전환 서비스를 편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가이드가 잘 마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의할 점은 스위치 번호로는 음성만 착신전환이 가능합니다. 꼭 음성만 착신전환 부가 서비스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착신전환 서비스는 유료인데요. 한 달에 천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는 금액입니다. 그래도 이런 부가 서비스는 뭔가 아까울 때가 많죠. 우선 발신 통화 위주로 이용해 보시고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그때 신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위치는 매달 삼십 분의 무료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 통화를 하시려면 유료 플랜을 이용하셔야 하는데요. 연간 플랜의 경우 매월 칠천오백 원 꼴이면 통화를 무제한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유료 플랜은 비즈니스 관련 통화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실 것 같은데 한 달 커피 두 잔 값 정도의 업무 효율성을 늘릴 수 있다면 꽤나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폰 통화녹음 앱은 원래 외국 어플이 전부였습니다. 자동 결제를 유도하거나 통화 녹음을 위해 국제전화나 삼자 통화를 이용해야 하는 등 불편함이 따르기도 했죠. 스위치는 국내 기업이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녹음된 통화 내용은 모두 암호화되어 저장되고요. 사용자마다 부여된 고유한 키값이 없으면 암호화된 데이터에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광고 영상이기도 하지만 국내 스타트업을 소개하는 자리이기도 해서 영상 작업하는 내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통화 녹음이 필요하셨던 분들께 도움되셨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